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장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둘 다 달리면서 0.4%에서 5% 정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많은 주주님들께서 계속해서 문의가 오고 있었죠. 이 삼성전자가 대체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상승 곡선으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제가 이렇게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의 이 삼성전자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하락 이후에 상승한다. 우리는 이 고점과 저점을 공략해야 된다 라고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디까지 올라가서 우리들의 이 고점이 어떻게 되는지, 어디까지 내려가서 이 저점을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명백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알려드릴 거고, 이 부분들 정말 중요하게 핵심만 짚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에게 당면한 게 뭐가 있나요? 이 두 가지의 큰 이슈가 있죠. 이게 뭐냐? 첫 번째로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CPI가 있죠. 이 금리에 대해서 이제 결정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뭐 나머지 이제 관세라거나 뭐 VEU 같은 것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뒤에서 얘기 말씀드릴 거고, 자, 이 옵션과 CPI에 관련해서는 뭐가 어떻게 되고 있나요? 9월 11일 날 전부 체결되죠. 이 옵션 만기도 체결이 되고, 이 CPI도 발표를 9월 11일 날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얼마나 남았어요? 2일밖에 안 남았어요. 이 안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거라는 게 눈에 보이시죠? 자, 이 옵션 만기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떻습니까? 이 옵션 만기는 항상 코스피 지수를 뒤흔들었잖아요. 이 삼성전자 시가총액 1위 종목이죠. 이 코스피 지수 얼마나 차지하고 있습니까? 16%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 삼성전자는 이 옵션 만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흐름에 들어섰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선물 옵션 코스피 지수 200에 따른 것만 봐도 어떻죠? 자, 지금 현재 20만 주 가까이 되고 있는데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얼마예요? 자, 20조 원이 가까이 되고 있는 건데 이게 현재까지 어떻게 되고 있었습니까? 27만 주까지도 올라갔었다가 지금 현재 20만 주까지 떨어진 건데, 그렇다라는 건 20조에서 25조 사이, 이 사이가 계속해서 매년 언제나 3월, 6월, 9월, 12월 이 4분기에 걸쳐서 항상 체결이 되는 거고, 그렇다라는 건 이 100조가 가까이 되는 시장이 계속해서 1년마다 한 번씩 열린다는 거죠. 이걸 누가 챙겨간다? 이 외인들이 챙겨간다는 겁니다. 이 외인들이 이 모든 걸 받아먹고 챙겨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앞선 구간에서 이때도 어쨌죠? 3월 달에 콜옵션 때리면서 이제 옵션 만기가 있었고, 이때도 6월 달에도 어쨌어요? 옵션 만기가 있었습니다. 전부 우상향했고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MACD 오실레이터도 보시면 어떻죠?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무조건적으로 지표나 뭐 모든 것들이 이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앞선 구간에서도 어땠습니까? 지금 이 외인들이 어떻게 행보를 하고 있었나요? 지금 이런 상승 곡선에서부터 이 외인들의 비중 어때요? 일치하고 있죠. 이 하락세에서도 외인들의 비중 내려갔었고 지금의 이 구간 계속해서 일치해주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 외인들이 항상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주도를 해왔다는 거고, 지금 이 외인들 이 최고점 구간에서 얼마나 갖고 있었어요? 57%의 물량 갖고 있었고 지금 현재도 50%가 넘는 물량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 외인들이 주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에 들어섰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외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 이 앞구간에서 급등을 하기 시작했을 때 이때도 외인이 계속해서 매집을 시작했었죠. 근데 이제 50% 이상으로 다시 한번 끌어올린 게 언제예요? 7월 11일 이때인 게 보이시죠? 자, 7월 11일 기점으로 한번 증권사 선생님만 보셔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7월 11일부터 현재까지 어떻습니까? JP모건, 모건스탠리, UBS, CLSA 뭐 전부 다 너나 알 거 없이 전부 외인이잖아요. 그 특히 JP모건 1250만 주를 갖고 있습니다. 엄청난 물량 가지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우리 개인들의 지표라고 볼 수 있는 키움증권 얼마나 털리고 있나요? 전부 다 털리고 있죠. 자, 그렇게 이렇게 외인들의 먹잇감이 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이 JP모건 자세히 뜯어보시면 어때요? 엄청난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던져주시는 게 보이시죠? 자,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한 번씩 던져주면서 하방 압력을 가해주면서 주가를 눌러줬다가 이 눌러지니까 개인들 어떻게 해요? 매도를 하겠죠. 이 저점에서 매도를 하게 되니까 이 외인들이 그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이러한 형태의 패턴으로 계속해서 얘네들 수량, 보유, 비중 계속 늘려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털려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외인들의 다음의 행보가 당연하게 눈에 보이시죠? 자, 지금 앞선 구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잠시 예전 차트로 돌아가면 어떻습니까? 제가 선을 잠깐 그어볼게요. 자, 이 구간 정확하게 바닥 구간과 상위 이 고점 구간이 일치하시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이 구간이 어땠었습니까? 자, 다 콜옵션으로 올려 보냈어요. 이 구간도 지금 어때요? 현재도 콜옵션으로 올라갈 것 같죠? 그렇다면 이 선물 옵션에서 지금 좀 있으면 2일 뒤에 체결될 이 선물 옵션에서 뭘 하겠어요? 콜옵션 때리겠죠? 자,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콜옵션으로 수익 챙겨가고 지금 매집하면서 당연하게도 수익 청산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겠죠. 지금 모든 것이 삼성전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거기다 호재가 얼마나 많아요. 지금 뭐 테슬라부터 애플과 뭐 엔비디아까지 뭐 전부 다 지금 붙어주고 있지. 거기에 더해서 이 지금 이 CPI까지, 이 CPI 지금 기사로 한번 같이 보시면 어때요? 지금 뉴욕 증시 8월 고용지표 충격이 혼조세 금리 인하 기대감이 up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금 비농업 고용인이 22,000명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돈 수치가 발표되면서 증시는 하락세로 마감했다. 이 고용 악화, 경기 둔화가 우려가 되어 위험 회피 심리를 자극한 것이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무슨 말인가요? 지금 현재 원래 예상치가 얼마나 됐었어요? 22,000명이 아니라 7.5만 명이었습니다. 7만 5천 명이었어요.
자, 근데 22,000명으로 크게 밑도는 수치가 나왔고 이건 뭐예요? 노동시장의 둔화를 시사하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금리 인하 빅 컷까지 나오는 얘기가 지금 오고 있잖아요. 자, 지금 현재 25bp 요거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90% 이상 지금 현재 전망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누적으로 50bp 내려갔다 75bp까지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12월 안에 이 3배가 넘는 빅 컷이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삼성전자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이 금리에 가장 민감한 산업이 뭔가요? 성장 가중 산업이잖아요. 뭐 데이터 센터라거나 AI, 뭐 메모리 뭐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른 섹터가 어디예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 삼성전자에게 엄청난 호재로 와줄 겁니다. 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도 이 상승 곡선 탈 수밖에 없게 지금 느껴지시죠? 그렇다면은 무조건 올라갈 건데 어떻게 올라간다? 외인들이 개인들을 털어주기 위해서라도 한 번씩 하방 압력 이렇게 가해주면서 이러한 형태로 올라갈 건데 우리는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매수를 더 하시는 게 아니라 분할 매도를 통해서, 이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 확보하셔서 이 저점에서 매수하셔서 다시 고점 찍었을 때 매도하시고 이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의 평단가 자동적으로 내려갈 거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개인이 혼자 하시면 어때요? 이러한 구간에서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다 털려나가시잖아요. 이 반대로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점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내려가니까 내려간다 내려간다 하면서 빨리 파셔야겠다 하면서 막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니까 올라가네 나 또 사야지 하면서 매수하시고, 근데 또 파시고, 이 반대로 하면서 손실만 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손실 보시지 않게 제가 잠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 010-5458-749 이 번호로 문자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적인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제 구독자 방에서. 이거 영상으로는 공개가 불가능해요. 아, 영상으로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제가 제작해서 업로드하는데 2시간에서 3시간씩 걸립니다. 이미 두세 시간 뒤면은 이런 강한 변동성이 그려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미 기회 끝나 있을 수 있어요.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추적 관찰과 팔로우가 필요한데 그러한 것들 제가 구독자방에서 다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서 떠먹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어떻게 올라간다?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상승하고 하락 만들어주고 상승한다. 이 하락을 만들어주는 지금 악재가 뭐가 있습니까? 지금 VEU와 관세가 있는데 이 VEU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VEU는 뭐예요? 지금 이 삼성이나 뭐 기타 등등의 이제 반도체 업체들이 중국의 반도체 공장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공장에서는 이 미국에서 만든 고급 반도체 장비가 필요해요. 문제는 이 미국이 중국이 너무 빨리 크면 곤란해 하면서 이 규제를 걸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믿을 수 있는 손님, 이 VIP 카드, 이 VEU라는 VIP 카드가 있어서 이 삼성이 그냥 우리 장비 가져갈게요 하면 오케이 하면서 이제 그냥 바로 프리 패스 해줬었는데 이 최근에 미국이 이 VIP 카드를 없애버렸다는 거죠. 이제는 무조건 건별로 허가 받아야 돼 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장비 한 대, 뭐 부품 하나하나 들여올 때마다 서류 내고 허가 기다려야 되고 이제 공장 가동이 멈출 뻔했죠. 자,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기사로 같이 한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반응을 했어요? 자, 미국이 삼성전자 이 장비 중국에 반출하는 거 연간하고 검토를 하고 있다. 1년에 한 번씩 검토 받아라 라고 지금 바꾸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어땠습니까? 22년도부터 원래 이런 미국 반도체에 대해서 수출을 금지했었었는데 다만 우방국 기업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데 이제 중국에 필요한 장비 수출을 검증된 사용 사용자 이 VEU 제도에 따라서 예외적으로 허용해 왔었는데 이걸 폐지한 거죠. 자, 하지만 현재 어땠습니까? 이 VEU 대신 매년 1회치의 장비, 부품, 자재 등 정확한 수량을 승인받도록 제도를 도입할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죠? 이 매년 승인받아야 한다는 점에서 행정적 부담이 급증할 수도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저는 생각이 조금 달라요. 분명하게 지금 현재 이런 얘기가 나와주면서 원래는 건별로 받으면서 공장 멈추면은 뭐 언제 받아야 되지? 야 이거 부품 없다 하면은 이제 3개월 뭐 6개월 막 이런 식으로 몇 개월을 기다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예측할 수가 없었는데 이젠 어떻죠? 이 공장 멈추는 위험은 줄어들었어요. 오늘 갑자기 기자 고장났는데 들어오려면 허가 기다려야 되는데 3개월 동안 했었지만 이제는 이게 1년 동안 미리 예측을 하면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언제 어떻게 상황이 급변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미리 예측한다? 어려운 부분이죠. 이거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가 어떻게 해야 된다? 쓸데없는 재고를 허가를 받아서 쌓아놓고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아까 기사에서 보셨던 것처럼 건별로 받으면서 허가 낸다? 그러면 행정처리가 얼마나 많이 늘어나요? 그거보다 훨씬 더 나은 조건으로 지금 나와주고 있는 거고, 이거 언제 나왔었던 얘기입니까? 6월 달에 나왔었죠. 그게 지금 8월 29일에 발표가 되면서 지금 9월 달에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이미 이 전부터 삼성전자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어요? 이 네덜란드산 장비 ASML에서 만드는 거 High NA EUV라는 장비를 지금 도입했잖아요. 어디에? 이천에 M16 팹에 지금 설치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산 장비에 의존하지 않고 지금 국내에 강화를 시켜서 이거에 대처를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미리 선제적 대응 지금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서 해결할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깡패도 아니고 이미 삼성전자 없어서는 안 되는 기업이잖아요. 이 미국에서. 자, 이 애플과도 하고 있지, 뭐 테슬라랑도 하고 있지, 미국 공장에서 이미 미국 내에서 지금 제조도 하고 있지. 이 트럼프가 어떻게 하겠어요? 형식적으로는 이 VEU 철회해서 뭐 허가 절차를 밟아야 할 수도 있지만 이거 형식적이게 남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VEU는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 관세는 또 어떤가요? 지금 현재 관세 트럼프가 대법원에 항소 중이죠. 이 항소 중인데 뭐 때문에? 이 트럼프가 미국을 지켜야 된다는 명목으로 외국에서 들어오는 이 반도체에 대해서 관세를 때려버렸죠. 뭐 100에서 뭐 300% 때릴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 근거로 쓴 게 뭐예요? 국제긴급경제권한법이잖아요. 이 IEEPA라는 이 오래된 법인데 이게 언제 제정됐어요? 1977년도에 제정됐습니다. 자, 이게 원래는 테러나 실제 안보 이러한 국가 진짜 비상사태에서만 쓰라고 만든 법인데 이걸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무역적자 계속 나니까 이거 국가 비상사태다 하면서 무역관세 처음으로 적용한 게 트럼프입니다. 이 미국 역사상 최초예요. 이거를 안보 위기라는 핑계로 사실상 경제 무기로 쓴 거죠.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이 법원 판결에서 이거 대통령 권한 남용이다. 원래 관세는 이 의회의 권한인데 왜 대통령 만들어 해? 너 선 넘었어. 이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트럼프가 어땠어요? 계속 여기저기 남발하고 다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이 관세를 없었던 말로 치면은 시장이 너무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이 법원이 10월 14일까지 이 관세를 유지하되 그 사이에 행정부가 상급 법원에 가서 항소하라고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 10월 14일 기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수령이 되는 거죠. 이 관세가 정말로 100에서 300% 시행될 수도 있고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분수령이 된 거고, 트럼프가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11월 달에 심리가 열리길 원하고 있죠. 이 11월 달에 본격적인 심리가 돼서 이 뭐 트럼프의 손을 법원이 들어준다? 그러면은 이제 미국 대통령들이 앞으로 비상사태를 명분으로 무역관세를 남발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손을 들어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뭐 트럼프는 타격이 있고 의회의 권한은 강화가 되겠죠. 자, 하지만 이 모든 거 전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트럼프가 이기든 법원은 뭐 누가 이기든 상관없어요. 왜냐? 이 트럼프가 애초에 했었던 말이 뭔가요? 이 미국 내에 공장에서 가동을 해서 생산하는 것들은 뭐다? 면제를 시켜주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삼성전자 어때요? 아까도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오스틴이라든가 테일러에 지금 공장이 있고 계속해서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이 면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관세가 뭐 어떻게 되든 말든 상관없어요. 뭐 더 자세하고 심도 깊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쭉 말씀드리고 싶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지루하실까봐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시고, 자, 그렇다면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삼성전자 분명하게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올라갈 게 분명하게 사실적으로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저점과 고점만 완벽하게 공략만 하면은 수익 극대화될 수 있다. 절대 개인이 혼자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무조건적으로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본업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제가 분명하게 헷갈리지 않으시게 이 매수 타점 얼마원, 매도 타점 얼마원 이게 정확하게 딱딱 집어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010-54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실시간적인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도 후에 이 종점에서 매도하실 거잖아요. 이 현금성 자산 생기실 건데 이 현금성 자산을 다시 재투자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시는 또 다른 종목까지 제가 전부 추천드리고 있어요. 이 모든 게 뭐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있다고 했었죠. 영상 끝에 선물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 잘하셔서 꼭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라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 이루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제 영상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10%, 뭐 20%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500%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1번 구간, 이 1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2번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3번과 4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2번 구간에서 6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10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한 번씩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사실 우리 개인들이 길면 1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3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3번 자리가 나올 때 뭐 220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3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러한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MACD, RSI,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단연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500% 가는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500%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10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500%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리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010-5458-7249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